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신레전드 스토리 새로 나온 거 데드 히트 랜드. 자, 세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해보겠습니다. 뒤끓는 피의 연못이에요. 여기는 낙타랑 악마가 나와요. 낙타랑. 이게 좀 애매한데. 일단 얘 한번 갖고 왔어요. 예, 가네사 엑사. 얘, 이게 본능을 해야 되나? 고민이네. 일단 한번 얘를, 마땅히 지금 뭐를 가져가는 게 좋을지 지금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 한번 갖고 왔어요. 그냥 아무데나 그냥 눈에 띄는 걸로 갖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문제가, 근데 문제가 낙타예요. 낙타. 낙타가 얘가 사정거리도 길고 그리고 이제 그 공격 속도도 빠르고 해가지고, 참, 저 해마가 제가 또 사정거리 좀 긴데. 자, 캉캉이가 펄짝! 실드 못 깨네? 캉캉이가 펄짝! 자, 깼죠? 자, 캉캉이, 좋아요. 그냥 캉캉이로 제 악마 잡을 수 있을, 잡겠는데? 그 다음에 그냥 흑탄양 보내면은 될 것 같은데? 좋아요. 이거, 좋네. 자, 그 다음 흑탄양. 자, 흑탄양. 흑탄양 가가지고 낙타를 잡아야 돼. 낙타. 흑탄양은. 낙타. 이게 문제, 이게. 저 좀 때렸나? 자, 공업 됐어요. 자, 또 때리고, 나이스. 나이스. 자, 흑탄양 공업 됐어요. 자, 흑탄양. 자, 가네사 뽑겠습니다. 가네사. 가네사가, 저 뭐야? 저 뭐야, 저거는? 저 뭐 이렇게 묵직한 걸 던져. 자, 가네사입니다. 가네사. 가네사가, 이거 얻어맞을 것 같은데?
자, 가네사가 한번 눌러주나요? 아, 나이스. 야, 이거 지그시, 야, 지그시 눌러주는 게, 자, 꿀밤. 꾹. 자, 그 다음에 우리의 이 카이랑 리닌. 자, 카이랑 리닌입니다. 아, 아쉽네. 가네사. 자, 카이가 왔습니다. 카이. 카이가 제가 본능을 해줘가지고, 아, 실버가 했어요, 실버. 실버. 자, 카이, 자, 쏴주고. 자, 나이스, 나이스. 야, 린 어디 갔냐? 아, 린인. 자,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습니다. 카이가 잘하네요. 카이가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